안녕하세요. 위생안전팀입니다. 이번 위생마스터즈 양성교육의 주제는 음식점 위생등급제의 이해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등급제의 개요, 신청 및 평가 절차, 평가 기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음식점 위생등급제 개요입니다. 외식 인구 증가로 식중독 발생이 지속되자 이를 예방하기 위해 음식점 위생등급제가 도입되었습니다. 음식점 위생등급제란 음식점의 위생 상태를 평가해 우수업소의 등급을 지정하고 음식점 간 자율 경쟁을 통해 위생 수준을 높여 소비자의 선택권을 보장하는 제도입니다. 다음으로는 신청 및 평가 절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신청 대상은 식품 접객 영업자 중 휴게음식점, 일반 음식점, 제과점 영업자를 대상으로 합니다. 등급제 신청의 경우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. 신규 지정의 경우 신규 신청, 보류 통보서를 받았을 경우 육십 일 내 신청하는 재평가 신청이 있으며, 연장 신청의 경우 유효기간으로부터 이 년이 끝나기 육십 일 전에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. 다만 이십오 년 사월 일일 이후 지정을 받은 매장은 유효기간이 삼 년으로 확대됩니다. 연장 신청 시 주의할 점은 유효기간 만료 육십 일 전까지 연장 신청을 하지 못하였을 경우 연장 신청이 불가능하고 신규로 진행해야 하므로 꼭 기한 내 신청 바랍니다. 신청 방법으로는 온라인의 경우 식품안전나라 홈페이지에 접속 후 신청이 가능하고 오프라인 신청 시 우편 접수를 통해 진행할 수 있습니다. 평가 절차로는 식약처에서 한국식품안전관리인증원에 평가를 의뢰하여 인증원을 통해 평가자는 평가를 받게 됩니다. 결과의 경우 접수일로부터 육십 일 이내 평가 및 통보를 받게 되며 사후관리로는 연 일 회 이상 받을 수 있습니다. 지정기관이란 결과를 신청인에게 통보하는 기관이며 평가기관이란 위탁받은 한국식품안전관리인증원을 칭하며 평가단의 경우 평가 관련 직원과 소비자 식품위생감시원을 통해 받게 됩니다. 평가표 구성으로는 세 개 분야, 마흔네 개 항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기본 분야 오 항목, 일반 분야 삼십삼 항목, 공통 분야 육 항목입니다. 취득 점수의 경우 총점 백 점 만점으로 환산한 일반 분야와 각 공통 분야 해당 점수를 합산하여 두 점수의 총합을 계산합니다. 구십 점 이상 매우 우수, 팔십오 점에서 구십 점 미만 우수, 팔십 점에서 팔십오 점 미만 좋음의 판정을 받게 됩니다.
그렇다면 평가 기준에 대해 알아볼까요? 기본 분야는 총 다섯 가지 항목이 적합과 부적합 결과로 나누어집니다. 특히 기본 분야의 경우 법적 필수사항으로 한 개라도 부적합 시 평가가 종결되기 때문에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 첫 번째 항목은 개인위생관리 준수 여부입니다. 보건증은 검진일에 맞추어 구비하고 목록화하여 관리합니다. 또한 위생모 마스크의 경우 착용 후에 근무하고 위생교육 수료증은 연에 일 회 이수합니다. 두 번째는 식재료의 소비기한 준수입니다. 소비기한은 항시 확인하고 선입선출해야 하며 소분 제조 해동 시 한글 표시 사항을 관리합니다. 세 번째로는 식품용으로 적합한 기구용기 사용 여부입니다. 식품용 마크를 꼭 확인해주세요. 네 번째로는 튀김용 유지의 산가 관리입니다. 사용 중 또는 사용 목적으로 보관 중인 유지는 산가 삼 점 영 이하로 관리해야 합니다. 다섯 번째로는 지하수 사용 유무입니다. 지하수 사용 업장의 경우 식품위생법에 규정한 수질검사를 실시해야 합니다. 다음으로는 일반 분야 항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 항목으로는 객석, 객실의 청결 상태입니다. 천장, 벽, 바닥, 창문에서 파손 이물, 누수 등이 없도록 관리해주세요. 다음은 환기시설과 방충방서의 유지 상태입니다. 먼지나 이물 관리에 유의해주세요. 식탁 등 집기의 경우 청결 상태를 평가합니다. 아래 사진과 같이 관리되도록 해주세요. 식품용수의 경우 정기적으로 점검해주시고 행주 및 걸레의 경우 구분 사용에 유의해주세요. 샐러드바 및 판매대와 무인 판매기의 경우 청결 관리를 확인합니다. 샐러드바의 경우 온도 관리에 주의해주시고 무인 판매기가 깨끗하게 유지되도록 관리해주세요. 조리장의 경우 파손된 부분을 보수하고 특히 해충이 유입되지 않도록 관리해주세요. 환기시설 등은 설치 후 작동 여부와 청결 관리가 필요하며 배수시설의 경우 덮개 설치와 위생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. 식품 보관 공간의 경우 청결 관리 및 공간을 구분하여 정리합니다. 기기, 선반, 식기, 도구 등을 위생적으로 관리하고 냉장 냉동고의 청결 관리 여부를 확인합니다. 냉장 냉동고 내 식재료의 교차 오염을 관리할 수 있도록 상단에는 오염도가 낮은 식재를, 하단에는 오염도가 높은 식재를 보관합니다. 냉동식품의 해동 시 해동 방법을 준수하고 교차오염에 주의합니다. 식재료 등의 보관 상태의 경우 아래 다섯 가지 기준과 같이 관리해주세요.
원부재료의 경우 세척 소독 방법을 정확하게 인지하여 진행하고 식재료는 항상 청결하게 관리해주세요. 손세척 및 소독용품을 구비해주시고 수족관이 있는 경우 청결하게 유지해주세요. 폐기물 기구의 경우 용도별 구분 사용 및 덮개가 항시 구비되어 있어야 합니다. 세척 살균 소독제의 경우 환기가 잘 되는 곳에 보관하며 관리 규정에 적합한지 확인합니다. 위생교육의 경우 현재 자사 기준대로 월 일 회 진행해주세요. 개인위생 및 위생복은 항상 청결하게 유지하며 장신구를 착용하지 않습니다. 이 외에도 화장실 청결관리, 배달 포장의 관리, 배달함의 청결도, 배달원의 복장 상태 및 안전모 착용 여부 관리와 공유주방 및 조리 제공하는 로봇의 관리 기준이 있습니다. 따라서 일반 분야 점수의 경우 각 항목에 대한 항목별 점수를 합산하며 이때 비해당 항목이 있는 경우 총 점수에서 제외 후 총점 백 점 만점으로 환산합니다. 다음은 공통 분야 가점 부분입니다. 각 공통 분야 해당 점수를 합산하여 계산합니다. 총 평가 점수에 따라 매우 우수, 우수, 좋음 등급으로 나눠지게 됩니다. 음식점 위생등급제 관련 자세한 내용은 에이치아트 식품안전 즐겨찾기 게시판 내, 즐겨찾기 게시판 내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음식점 위생등급제에 대해 배워보았습니다. 시험에 응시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